안녕하세요. KMrSo입니다. 배달 라이더 기준으로 봤을 때 NMAX 유지비 생각보다 훨씬 현실적입니다. 하루 평균 백 킬로미터 주행 기준으로 엔진 오일은 삼 주마다 교체, 약 이만 원, 미션 오일은 두 달에 한 번, 삼만 원, 타이어는 일 년에 한두 번, 앞뒤 합쳐 약 십팔만 원, 브레이크 패드까지 다 합쳐도 월 평균 유지비는 약 십이만 원 정도예요. 즉, 하루 오천 원이면 기름값과 정비비 전부 커버됩니다. 이 정도면 효율 끝판왕이죠. 에이아이로 계산하고 라이더의 현실로 검증했습니다. KMrSo — Engineering the Ride.